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상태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하고 벌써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겨났는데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좀 즉각적으로 효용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평소에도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우리의 무의식을 정화하는 법, 더 나아가서 무의식이라는 것이 사실상 우리의 운명이나 다름없는데 무의식을 바꿀 수 있다면 운명이 바뀐다. 그 무의식은 어떻게 바뀌느냐? 가장 단순하게 놓고 보면 결국은 반복적인 행위를 통해서 바뀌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생뚱맞을 수도 있지만 지난번에 제시했던 방법이 뭡니까? 어떤 긍정적인 반복 행위를 하시라. 그 중에 내가 뭐 종교가 있다면 내 종교에서 가르치는 그런 내용을 녹음해 놓고 구간 반복을 해도 좋지만, 종교가 없거나 조금 더 실용적인 접근을 하시고 싶은 분이라면 그냥 외국어 공부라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 이 채널이 건강 채널인데 외국어 공부 얘기를 했었냐면 외국어 공부 자체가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서 외국어를 공부한 사람들 혹은 외국어를 늦은 나이라도 공부 시작한 사람들이 뇌에 새로운 자극이 주어지면서 치매가 발병할 확률이 낮아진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건강을 떠나서라도 한국이 결국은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외국어를 하나 할 줄 알게 되었을 때 나에게 주어질 수 있는 기회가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실시되어 온 해방 이후의 영어 교육은 주로 시험 문제 풀이, 독해 위주, 문법 위주의 시험들이 주를 이뤘었어요. 그래서 초중고 뭐 몇 년씩 공부를 해도 영어로 굉장히 쉬운 문장 하나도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 현실이죠. 예를 들면 나 너무 잘난 척하는 것처럼 비춰지기 싫어서 좀 참고 있었어. 나서지 않고 있었어. 이런 말 한국말로 되게 쉬운 말인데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을 영어로 하려고 하면 대부분 뭐 대학생 레벨이 돼도 거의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영어 교육이 실패한 겁니다. 최소한 원어민 뭐 9살 정도 되는 수준으로라도 말을 할 수 있게 교육을 해놔야 초중고 영어 교육이 성공을 한 거죠. 저희 집 애가 초등학생인데 말을 잘하죠. 뭐 어려운 단어는 모를 수 있을지언정, 뭐 좀 상식이 좀 부족할지언정 자기 의사 표현은 다 하고 뭐 너무 떠들어서 귀가 아플 정도죠. 그 정도 나이 되면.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면 우리가 최소한 원어민 초등학생 수준까지만 가도 뭐 그냥 그 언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는 과정까지 엄청나게 많은 반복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애들도 2살, 3살 때 엄마, 엄마, 엄마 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말 떠듬거리면서 몇 년을 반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영어를 하려면 우리가 한국어 배우면서 거쳤던 그 과정, 반복 과정을 최소한 뭐 몇 분의 1이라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지금 한국어 하는 정도까지는 못하더라도 외국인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의 회화는 충분히 할 수 있게 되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된다. 근데 이 과정에서 구간 반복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구간 반복을 하면 다른 효과가 뭐가 있냐면 잡념이 차단돼요. 잡념이. 그래서 제가 추천을 했던 겁니다. 특히 현대와 같은 SNS 시대, 뭐 유튜브, 쇼츠의 시대에 가만히 있으면 사방에서 쉴 새 없이 자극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자극이라는 것이 사실상 내 어떤 인생의 어떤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것을 도와주는 자극이냐, 사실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자꾸 방해하는 자극들이죠. 그거를 내가 무방비 상태로 받아들이다 보면 결국은 그 자극의 경쟁 때문에 나의 뇌세포들은 항상 피곤하게 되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특정 방향으로의 자극을 주지 않는 이상 빠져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제시해드렸던 것이 구간 반복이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체적으로 영어 구간 반복을 어떻게 하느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고, 제가 예전에 영어 공부할 때 도움을 받았던 뭐 영상이나 책 같은 걸 좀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과거에 정리해놨던 자료를 올려드리는 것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아마 20대 중반 정도쯤에 휴학을 하고 영어 공부를 매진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랬던 이유는 단순해요. 굉장히 쉬운 영어 문장도 말로 하려고 하니까 잘 못하겠어서 약간 충격을 받고 영어 공부를 하게 됐죠. 근데 토익이나 토플 공부를 했던 게 아니라 정말 영어로 말을 할 수 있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런 방법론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책을 보거나 강의를 듣거나 하면서 뭐 대부분의 시간은 혼자 공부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초등학교 레벨의 영어 교과서를 한 권을 통째로 외웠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여기서 발췌한 저기서 발췌한 미드 보다가 들은 그런 문장들을 정리해서 종이에 한쪽에는 한국말을 적어놓고 한쪽에는 영어를 적어놓고 반으로 접어서 외우고 다녔습니다. 중얼중얼 외우고 다녔던 거죠. 그리고 잘 안 외워지는 문장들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구간 반복을 이용해서 지하철에서 듣고 길 가면서도 중얼중얼 듣고 하면서 다녔죠. 그리고 그때가 아마 한 2007년, 8년 정도 되었을 텐데 당시에 스티브 잡스가 스탠포드에서 했던 연설이 화제였어요. 나중에는 이제 그 연설문도 통째로 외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외운 기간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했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그 반복 과정을 통해서 영어 시냅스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시냅스가 생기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한국인을 무인도에 갖다 떨어뜨려 놓고 거기서 20년 살게 한다고 칠게요. 혼자서. 그러면 20년 동안 아무도 없으니까 한국말을 쓸 일이 없겠죠. 그러면 20년 지난 뒤에 한국어를 까먹게 되나요? 절대 그렇지 않죠. 강화된 시냅스는 안 까먹게 됩니다. 내가 자전거 어렸을 때 배웠다. 20년 동안 안 타다가 타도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내가 내 운명을 진짜 바꾸고 싶으면 그 시냅스가 비가역적으로 강화될 때까지 반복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예시로 들기 쉬운 게 외국어 혹은 우리가 하고 있는 모국어입니다. 심지어 치매에 걸려도 한국어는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제가 도움을 받았던 강의가 뭐냐면 한형민 선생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때가 2008년이니까 당시엔 유튜브가 없었을 때고 아마 이분의 홈페이지 가서 그분이 공짜로 올려놓은 영어 공부 방법론 영상을 본 기억이 나는데 지금 이분을 유튜브에 쳐보니까 그때 했던 비슷한 강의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정말 요새는 <laughs> 세상이 좋아져서 자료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셨던 뭐 영어공부 방법론이라는 강의를 그때 보고 많은 도움을 받았고 또 책을 추천하자면 이런 책이 있었어요. 최완규라는 분이 쓴 동사를 알면 죽은 영어도 살린다. 이런 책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기본적인 동사 뭐 do, get, come, run, call 등등등등의 기본 동사, 가장 많이 쓰는 기본 동사 한 뭐 수십 개 정도를 가지고 일상생활 대화의 한 70%를 커버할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실제로 거기 굉장히 좋은 예문이 많았기 때문에 그 예문을 아까 말씀드린 그런 방식으로 달달달달 외웠습니다. 제가 예전에 백업해 두었던 외장하드를 찾아보니까 그 자료가 아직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정 <laughs> 댓글에 올려놓겠습니다. 영어 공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책을 있었냐면 큰소리 영어학습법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큰소리 영어학습법. 뭐 제가 하는 그 영어 공부 방법론과 대동소이합니다. 뭐 저자는 지금 생각이 안 나고요. 그리고 이런 비슷한 책들이 지난 10년간 좀 많이 나왔어요. 제가 사보진 않았는데 또 서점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
외워봤니? 서점에서 딱 보고 이거 내가 예전에 했던 영어 공부 방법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읽어봤는데 비슷하더라고요. 이분도 유튜브에 영어 공부 방법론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사실 요즘은 되게 접근성이 좋아요. 뭐 예전에 60년대, 70년대 이때는 원어민이 녹음한 자료를 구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죠. 그리고 제가 공부할 때만 해도 뭐 테이프 가지고 했는데 뭐 어떤 그래서 교재를 사면 테이프를 같이 줘서 그래서 그때 찍찍이라고 불리던 어학기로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그리고 뭐 유튜브에 보면 미드에서 어떤 특정 대사들을 구간 반복 시켜놓은 그런 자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초보자는 미드를 교재로 활용하긴 되게 어렵습니다. 미드는 굉장히 난이도 높은 거고요. 미국 초등학교 저학년 정도가 쓸만한 교과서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받아쓰기를 하거나 통암기를 하거나 아니면 구간 반복으로 문장 하나하나를 외우는 방법이 훨씬 더 초보자에게 적합한 방식입니다. 미드로 영어 공부가 될 정도면 이미 엄청나게 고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문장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동사를 기본 동사를 써서 얼마나 많은 표현을 할 수 있냐면 아까 말했던 문장, 내가 좀 잘난 척하는 것처럼 비춰지기 싫어서 좀 나서지 않고 있었어. 참고 있었어. 이거 영어로 처음에 어떻게 할까? 비춰지다가 뭐지? 자랑하다가 뭐지? 나서지 않다가 뭐지? 이런 것들이 다 기본 동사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I have been holding back because I didn't want to come across as a show off. Hold back. 참다. 나서지 않다. hold라는 단어를 써서 해결을 하고 비춰지다. 자랑하는 것처럼 비춰지다. Come across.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come across 하는 거니까 비춰지다로 해석할 수 있고 자랑하다. show off. 그러니까 show, come, hold 이런 쉬운 단어를 써서 일상에서 쓸만한 표현들을 다 커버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 동사 위주로 구간 반복하면은 사실 영어가 훨씬 쉬워지는데 무슨 당시에 우리 유행하던, 당시 제가 뭐 20대 때 유행하던 영어 공부 방법이 vocabulary 22,000 같은 단어를 사서 그 단어 외우는 게 막 유행이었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평생 걸려서 한 번도 쓸 일이 없는 단어를 22,000개를 외우고 있으니 얼마나 영어가 재미가 없고 거기에 들인 시간이 아깝습니까? 그리고 그거 그냥 앉아서 소리도 내지 않고 외우는 건데 뇌 각인이 안 돼요. 그렇게 쓸 일이 없는 거는. 그래서 제가 평소 우리 건강 채널인데 이렇게 약간 곁다리 얘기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이 구간 반복이나 어떤 반복 행위를 통해서 제가 경험했던 그 당시의 경험에 대한 굉장히 향수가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때가 제가 20대 중반인데 20대 후반에는 제가 달리기를 열심히 하면서 만성적인 허약체질, 소화불량 체질에서 이제 극복을 하게 됐으니까 그때에 대한 기억도 굉장히 강렬하고 그 방법론에 대한 얘기는 평소에 여기서 많이 한 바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시기보다 조금 더 앞서서 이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제가 반복을 했던 그 경험을 다시 돌이켜 보니까 그때 그 어떤 반복 행위를 통해서 내 뇌의 시냅스가 바뀌었던 그 경험이 저한테 굉장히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얘기를 좀 시청자분들과 공유하려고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이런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어떤 경험을 했냐면 이 영어 단어를 외우려고 모아놓은 종이를 항상 들고 다녔는데 그 종이의 그 분량이 상당했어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우고 화요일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우고 그거를 뭐 몇 달 동안 계속 반복해서 외운 문장들이 뭐 한 막 800개, 1000개 뭐 이렇게 될 텐데 지하철에서 하도 외우다 보니까 2호선이 이렇게 순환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뭐 신촌이나 이대 뭐 을지로 같은 데서 타서 종합운동장역까지 올 일이 좀 있었는데 타가지고 이렇게 오는 동안에 제가 계속 중얼중얼거리면서 외운 거예요. 뭐 소리를 낼 수는 없으니까 지하철이니까 머릿속으로 중얼중얼 하면서 외웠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내리지 못하고 그냥 놓쳐서 고개 들어서 확인해 보니까 뭐 영등포다, 뭐 신림이다, 뭐 당산이다, 뭐 여기까지 막 가게 된 일이 여러 차례 있었어요. 그러니까 반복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약간 무아지경에 빠진 거죠. 그래서 그때는 뭐 집중을 열심히 했구나, 기분 좋아했었어요. 약 10년, 15년 지나고 생각해 보니까 때의 그 몰입의 기억을 굉장히 잊기가 힘들더라고요. 다시 한번 그렇게까지 몰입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저를 따라다녀요. 그래서 뭐 10년, 15년 지난 뒤의 시점은 저는 이제 한의사가 됐으니까 어떤 거를 해야 될까 항상 고민을 하다가 아, 내가 지금 해야 될 것은 결국은 환자를 열심히 보는 거다. 여기에 몰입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점점 이제 제 일에 집중하게 되고 자신감을 갖게 되고 활력이 생기게 됐죠. 그래서 한번 어떤 몰입에 대한 경험을 한 뒤에는 그 사람의 어떤 발전에 대한 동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몰입에 대한 동력을 어떻게 얻느냐? 가장 단순한 거는 목표를 정하고 반복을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반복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하느냐? 뭐든지 이제 요령이 있으면 그 요령대로 하는 게 좀 더 빨리 가는 길이잖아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구간 반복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전부 다 구간 반복이 돼요.
그래서 정말 내가 이루고 싶은 단기 목표를 녹음해서 계속 들어서 무의식을 정화시키고 잡념을 차단하는 용도로 써도 되고, 아니면 외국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내가 일상생활에서 활용도가 높아 보이지만 내 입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문장들을 싹 모아놔서 구간 반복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수험생이다, 암기 과목에서는 이 구간 반복 안 쓰면 그거는 그냥 크게 손해보는 거예요. 내가 당장 내일 국사시험 보는데 암기해야 될 상황들이 있다. 중얼중얼 소리내서 녹음한 다음에 샤워할 때 옆에 틀어놓고 듣고, 밥 먹을 때 이어폰 끼고 듣고, 버스 타고 이동할 때 듣고 하면 그냥 공짜로 외워져요. 해본 사람은 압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구간 반복을 약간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고, 관련 자료들은 제가 아까 제 홈페이지에 올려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잠실의 진료실에서 김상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